2026년형 현대 갤로퍼 픽업트럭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uto Vehicle Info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인 갤로퍼 픽업트럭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랜 기간 SUV 라인업에서 잊혀졌던 갤로퍼라는 이름이 다시 돌아왔고, 이번에는 픽업트럭이라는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차량은 강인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국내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갤로퍼 픽업트럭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를 바탕으로 거칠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parametric 그릴이 적용되었고 세로형 LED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측면은 근육질의 휀더 라인과 두툼한 휠아치가 오프로드 느낌을 강조하며 후면에는 해운대 레터링이 큼직하게 새겨진 tailgate와 LED tail lamp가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체는 프레임 바디 구조로 진정한 오프로드와 험로 주행을 위한 내구성과 강성을 갖췄습니다. 실내는 픽업 트럭이라기보다는 고급 SUV에 가까운 구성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한 크기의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형으로 배치되어 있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 가죽과 소프트 터치 소재를 사용하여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더불어 뒷좌석 공간 역시 성인이 앉기에 충분할 정도의 여유를 제공해 데일리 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Powertrain 구성도 인상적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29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고성능 N 모델도 예고되고 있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디젤 라인업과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특히 전동화 전략의 일환으로 향후 순수 전기차 버전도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 적용되며 후륜 기반의 4WD 시스템은 주행 상황에 따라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해 험로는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줍니다. 적재 공간도 픽업트럭답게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재함에는 방수 처리와 다양한 고정장치가 마련되어 있어 캠핑, 레저, 상업적 용도 모두에 적합합니다. 옵션으로 전동 tonneau 커버, 적재함, 전용 전원 콘센트, 슬라이딩 레일 등이 제공되어 사용자 맞춤 구성이 가능합니다.
견인력도 뛰어나 최대 3.2km까지 견인이 가능하여 트레일러나 보트 등도 문제없이 끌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갤로퍼 픽업트럭을 통해 북미, 호주, 중동 등 픽업 수요가 많은 시장을 집중 공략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산타크루즈보다 한층 더 본격적인 오프로더 성향을 지닌 모델로 포드 레인저, 토요타 하이럭스, 쉐보레 콜로라도 등과의 정면 승부가 예상됩니다. 국내 시장 출시 여부도 현재 검토 중이며 소비자들의 기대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현대 갤로퍼 픽업트럭, 오랜만에 돌아온 갤로퍼의 새로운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지 않나요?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시승기, 비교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Auto Vehicle Info였습니다. 감사합니다.